베네수엘라 사태 아시나요? 현재까지도 최악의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베네수엘라는요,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습니다. 자, 베네수엘라는요, 이 원유 매장량이 세계 일 위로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였습니다. 하지만 석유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라서 석유 가격에 따라서 나라 경제가 같이 막 결정이 되는 나라였죠. 구십팔 년도에 차베스란 사람이 정권을 확 잡자마자 원유 가격이 떡상해요. 많이 많아진 돈으로 이 다른 산업을 키웠어야 하는데 권력을 유지하려고 못 사는 사람들한테 그 돈을 막 퍼줬습니다. 당연히 지지율도 올라가고 뭐, 예, 뭐 분위기 좋았겠죠. 결과적으로는 일을 안 해도 돈이 들어오니까 국민들이 교육이나 직업훈련을 열심히 하지 않고 놀고 먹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 미국이 셰일가스를 생산하기 시작합니다. 원유가 막 떨어지면서 경제도 막 같이 끝장나기 시작해요. 인플레이션으로 화폐 가치가 땅에 떨어졌지만 물가는 막 더 폭등을 했죠. 말 그대로 돈이 종이 쪼가리가 됐는데 월급으로는요, 햄버거 다섯 개도 사 먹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. 이처럼 화폐는 언제든지 가치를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경제가 어려워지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안전자산에 돈이 몰리려 하겠죠. 달러, 엔화, 금, 채권. 뭐 대표적인 안전자산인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은 금 투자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금에 투자하는 방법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직접 구매를 통해 투자하는 방법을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는 골드바입니다. 이 친구는요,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. 인터넷 매매는 절대로 안 되고요. 오직 본점이나 지점을 방문해서 거래해야 되는데요. 거래할 때 수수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, 부가세 십 퍼센트, 되팔 때는 수수료를 오 퍼센트 또 내야 되거든요. 결국 골드바는 매입 후 보통 금값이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야 수익을 보는 구조입니다. 보관이 어려워서 개인이 골드바를 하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. 그나마 장점이라고 꼽으면 뭐 매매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라는 점 정도? 그 정도? 두 번째는 금통장입니다. 일반 통장처럼 인터넷 거래나 자동이체 언제든지 현금으로 뽑았을 수 있죠. 금통장은 영 점 영일 그램 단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득 본 돈에 배당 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붙고요. 매매 수수료도요, 매수와 매도할 때 두 번 바로 내기 때문에 가입하자마자 대략 이 퍼센트 정도의 손실이 생깁니다. 또 달러로 거래하기 때문에 환율과 금값을 모두 예측해야 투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것도 개인적으로 뭐, 음, 비추. 자, 세 번째는요, 가장 많이 하는 케이알엑스 금거래소에서 투자하는 방법입니다. 일 그램씩 매매가 가능하고요. 온라인 매매 수수료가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수수료가 가장 저렴합니다. 하지만 살 때 한 번, 팔 때 한 번, 총 두 번 내는 건 똑같고요. 그리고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도 비과세라서 비교적 장점이 많은 편입니다. 현물로도 인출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땐 부가세가 붙습니다.
하지만 제일 편한 점은 증권사 중 한 곳에 계좌를 개설해두면 에이치티에스, 엠티에스를 통해 언제든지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. 거래 시간은 주식시장과 동일하고요. 나머지 두 개는 금 지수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이에요. 자, 네 번째, 금 펀드입니다. 펀드니까 선취, 후취를 선택해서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. 요 금펀드는요, 금에만 투자하는 것만이 아니라 대부분 다른 광물에도 함께 분산 투자를 합니다. 펀드라서 펀드 매니저의 실력에 따라서 수익률도 정해지겠죠? 자, 다섯 번째는 금 이티에프입니다. 금펀드가 주식시장에서 상장한 형태로 일반 주식처럼 한 주씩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엔에이치투자증권을 기준으로 보면요, 이백만 원 미만 거래 시에는 영 점 일구칠 퍼센트의 매매 수수료에 오백 원이 더 붙고요. 이백만 원 이상 거래 시에는 영 점 일구칠 퍼센트 정도의 매매 수수료가 듭니다. 그리고 매매 차익에 대한 배당 소득세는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들죠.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 번째 방법인 케이알엑스 금거래소에서 투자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금은 장기 투자니까요, 여유자금으로 조금씩 모아가면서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금 기운을 얻으시라고 댓글로 선착순 다섯 분께 금을 드리는 건 아니고 페로로로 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일 많이 생기실 거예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